안녕하세요, 잔망입니다. 오늘은 조금 원론적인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실제 우리가 업무를 하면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사무용 소프트웨어를 찾는다라고 하면 파워포인트 또는 문서 형태로 되어 있는 보고서를 자주 다룬다면 워드 그리고 엑셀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하나를 더 더한다면요, 제가 요즘 열심히 밀고 있는 앞으로 사무용 소프트웨어의 한 축을 담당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는 파이썬이 있겠습니다. 이들 프로그램에 대한 일반적인 생각을 비교해보면요, 아무래도 난이도 면에서는 파워포인트가 가장 쉽고 그 다음에 엑셀, 그 다음 파이썬 순으로 난이도가 높아진다라고 인식을 하고 있고요. 기능의 강력한 면에서도 파워포인트에서 엑셀로 갈수록 조금씩 더 기능이 강력하다고 인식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다루기가 어려운 만큼 기능이 강력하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지 저 나름의 방식으로 한번 정리해서 풀어보고자 합니다. 요 이미지 하나로 설명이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람이 인식하는 것과 이 기계가 인식하는 세상은 좀 다르다라는 것이죠. 사람이 인식하는 방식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사람은 좀 더 친숙하게 느껴지고 쉽게 느껴지고, 그에 비해서 기계가 인식하는 방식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사람 입장에서는 어색하게 느껴지고 그렇기 때문에 더 어렵게 느껴지는 그런 요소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사람이 인식하고 이해하는 방식으로 풀어쓰기 위해서는 기계가 인식하기에는 보다 복잡한 형태로 데이터를 가공하고 보여줘야 되고요. 기계 스스로가 이해하기 편한 방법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 부분들은 기계 입장에서 보면은 굉장히 명확하기 때문에 쓸데없는 고민을 안 해도 되는 그런 상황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실제 일반적인 어떤 보고서 같은 것을 만드는 과정을 생각을 해본다라고 하면요, 파워포인트 쪽이 엑셀보다는 일반적인 접근 방법에 가깝습니다. 우리가 보통 자료를 만들 때 무조건 표부터 그리고 시작하지는 않거든요. 어떨 때는 그림을 먼저 그리기도 하고 글자를 쓰기도 하고 표를 그리기도 하고, 그때 이 필요에 맞게 굉장히 아날로그적으로 사람이 필요한 내용들을 집어넣는 방식으로 보고서를 만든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컴퓨터 입장에서 본다라고 하면 난감하기 그지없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특별한 기준이 없는 상태에서 어느 순간 어느 위치에 그림, 글자, 표가 갑자기 들어가는 형태가 되다 보니 이 각각의 개체에 대해서 모든 내용을 대응할 수 있게끔 위치 정보부터 크기 정보, 색깔, 폰트 등등의 정보를 하나하나 개체 개체로 독립시켜 놓고 그걸 하나하나 연결 지어가면서 저장을 해야만 되다 보니까 기계 입장에서는 굉장히 쓸데없이 복잡하게 정보가 구성되는 느낌, 그와 같이 인식이 되는 것이 보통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엑셀을 살펴본다라고 하면요, 사람 입장에서는 조금 더 불편해지는 거죠. 무조건 표부터 그려놓고 시작한다고 볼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그럼에도 이 정도 엑셀 범위까지는 사람 입장에서도 비교적 적응이 수월하게 할 수가 있어요. 눈에 보이는 표를 하나 그려놓고 눈에 보이는 정보를 하나하나 입력하고 수정해 간다는 관점에서는 사람에게도 굉장히 익숙한 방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계 입장에서도 파워포인트나 워드 같은 프로그램에 비해서는 엑셀이 훨씬 더 이해하기 쉽고 명확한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최소한 각각의 위치 정보는 표 형태로 구성이 되기 때문에 좌표로 쉽게 표현이 가능하고, 이 표현 방식은 기계가 인식하는 방식이나 사람이 인식하는 방식이나 크게 다르지가 않기 때문에 헷갈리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다고 해도 기계 입장에서는 좀 불편한 점이 있는 것은 또 분명한 사실입니다. 셀을 하나하나 값을 직접 수정할 수 있고 편집할 수 있다는 점, 이 점이 어떻게 보면 복잡성을 증가시킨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엑셀에서 보면은 각 셀마다 색깔, 폰트, 테두리 등에 대한 정보들을 개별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더 복잡하다는 말이죠. 그에 비해서 이들 정보가 파이썬으로 넘어오게 되면 더더욱 크게 변한다고 볼 수 있어요. 데이터가 그래도 컴퓨터가 인식하기 훨씬 편한 형태로 가공이 되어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판다스를 통해서 데이터 프레임 형태로 저장된 이 데이터는요, 엑셀과 달리 각각의 데이터에 대해서 색깔, 폰트 등과 같은 부수적인 정보는 다루지 않습니다. 그냥 필요한 값만, 필요한 위치 정보에 연결지어서 저장할 뿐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기계 입장에서는 이해하기도 편하고 명확한 겁니다. 반면 우리 사람 입장에서는 한눈에 바로 쉽게 눈에 보이는 것도 아니고, 요 정보들을 바꾸는 일이 있을 때 하나하나의 정보를 직접 바꾸는 형태가 아니라 명령을 통해서 바꿔주는 형태인 데다가 이 명령을 통해서 바꿀 때 일반적으로 행 단위 또는 열 단위로 전체 값을 어떤 로직을 통해서 바꿔주는 그런 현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음 같아서는 값을 하나하나 내 손으로 바꾸고 싶은데 그와 같은 기능이 그렇게 편하게 지원되지는 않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 입장에서는 훨씬 불편하고 어색한 느낌이 오는 겁니다. 사실 여기서 한 발 더 나가게 되면요, 파이썬보다 더 컴퓨터 언어 쪽으로 갔을 때 C 플러스 플러스, C 플러스 플러스보다는 어셈블리 언어가 사람에게 점점 점점 더, 더 친숙하지 않은 명령어 체계를 가지게 되는 반면에 컴퓨터 입장에서는 더 명확한 지시를 내리는 제어 체계가 된다라는 특징을 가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계가 명확히 이해하는 형식으로 갈수록 어렵지만 강력하다는 느낌이 드는 것은요, 내가 이해하기는 어렵지만 기계는 보다 쉽게 이해하고 직접적인 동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할 수 있는 일이 더 많다라는 관점, 그렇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싶었던 내용은 이것이었습니다. 각각의 툴에는 각각의 목적이 있고 그 특징들이 있다 보니까 너무 툴에 얽매일 필요는 없다라는 점. 그래서 그 툴을 사용하는 것은 목적에 따라서 필요에 따라서 바꿔가면서 쓰는 것이 좋을 것 같다라는 제 생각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사람들에게 보이고 이해시키는 것이 중요한 업무 영역이라면은 결국은 파워포인트나 워드 영역으로 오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보다 많은 데이터를 복잡하게 다룰 때는 사람이 하나하나의 값을 확인하면서 수정 관리할 수 있는 범위 내라면 엑셀이 좋겠지만 그 범위를 초과해서 내 머릿속의 상상력을 동원해야지만 그 정보를 다룰 수 있는 수준이 된다라고 하면은 엑셀에서 다시 한 걸음 더 나가서 파이썬과 같은 언어에 가까운 이런 툴까지 오는 것, 이것을 염두에 두는 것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필요에 따라서 목적에 맞춰서 잘만 사용한다면 그것이 우리 업무 능력을 배가해주는 진정한 사무용 소프트웨어의 목적에 맞는 활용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파워포인트, 엑셀, 파이썬 세 프로그램들이 난이도 면에서, 기능 면에서 각 단계적인 느낌이 드는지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생각을 좀 풀어봤습니다. 결국 사람이 활용하기 위해서 만든 도구인 만큼 내 필요에 맞게, 목적에 맞게 잘 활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닐까라는 원론적인 생각을 한 번 더 정리해 봅니다. 예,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